이제 그 국힘 전대가 한 달 정도 남았잖아. 원래 좀 이렇게 가장 재미없기로 소문난 게 보수당 선거거든. 아무래도 좀 거의 다 좀 예측이 되고. 근데 그 나경원 의원이 중도하차를 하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익사이팅해진 것들이 있지. 그리고 분위기가 안철수 의원이 김기현 의원을 조금 넘어서는 이런 모양새다 보니까 좀 더 재미가 있어진 것 같은데, 내가 조금 본, 실제로 보면 좀, 그러니까 내가 이제 보니까 안철수 캠프가 좀 선거를 더 잘하고 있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, 그런 것들을 좀 한번 해석을 좀 해, 나만의 좀 시각으로 얘기를 해줄게. 기조인데, 나경원 의원이 정부 여당의 직격탄을 맞았던 사건이, 그러니까 자기가 뭐 정부 요직 해임이 된 게 대통령 뜻이 아닐 거다라는 식으로 글을 썼다가 갑자기 대통령실에서 막 공개적으로 난리를 좀 쳤잖아. 거기서부터 뭔가 좀 분위기가 꺾이는 느낌이 있었는데, 이번에 안 의원이 되게 잘하고 있는 게 뭐냐, 절대로 윤석열 정부, 그러니까 대통령실 쪽하고는 격을, 각을 안 세우려고 그래. 이제 가령 이제 그런 것도 있었어. 김 의원이 야, 너 뭐 철새잖아. 그러니까 그러면 내가 대통령하고 단일한 것도 철새냐? 딱 이렇게 한 줄로 끝내버리거든. 오, 이런 거는 좀 놀랬던 거지. 그러니까 확실히 대통령실에 빌미를 안 주려고 하는데, 이제 며칠 전에도 그 선대위원장인 김영우 의원이 이제 그 공직에서 해임촉? 해임이 되면서도 그런 것도 어, 그냥 알았어요. 별말 안 하고 넘어간단 말이야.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더 할 말이 없는 거지. 그러니까 모양새가 되게 나경원 의원부터 해서 대통령실 좀 너무하다 이런 분위기가 있는데, 이번에도 김영우 의원 날리고 그런 것들이 계속 있잖아. 근데 확실히 이제 안 의원이 자기들, 자기 존재감을 내세우면서 대통령은 안 건들고, 그러면서 김기현 의원만 상대하고 약간 윤핵관만 건들고, 어, 이런 거 전략적으로 되게 잘하고 있다. <clears throat> 세 번째는 대응인데, 그 김기현 의원이 최근에 이제 김연경 선수랑 남진 씨랑 사진 찍으면서 조금 약간 소란스러웠다고. 뭐 남진 씨는 뭐 난 저 사람 몰랐는데 이러면서 좀 더 체면을 구겼지. 아무래도 인지도에 대한 약점이 있다 보니까. 근데 이제 그 내용을 보면, 김의원 쪽 해명을 보면 그 말이 사실이라면 좀 억울할 것 같거든. 근데 이제 그때 좀 보면 좀 확실히 초기에 이렇게 잠재우지 못하면서 일을 좀 키우는 느낌이 있었어. 그러니까 계속 뭔가 해명 자료를 내고 뭔가 안 의원을 계속 그걸 지적하는 안 의원을 비판을 하고, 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김영우 의원 뭐 이런 이슈도 안 의원 쪽에서는 되게 차분하게 대응을 했던 거에 비하면 그런 것들을 잘 대응을 못하고 있다. 그 최근에 안 의원의 그 메시지를 보면 되게 잘하고 있는 게, 그 사진 논란 때도 딱 한마디로 끝내잖아. 야, 이거 총선 때였으면 망했어. 그러니까 이런 걸로 통해서 너는 대표될 자격이 없어. 이런 거를 한 방에 보여준다고. 그러니까 안 의원이 그러니까 이제 안 의원이 한 십 년 정도 정치를 하면서 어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. 막 옛날에는 무슨 아바타, 엠비 아바타 이런 얘기하면서 좀 이상하다 싶었는데 확실히 이제 선거는 되게 잘한다. 그러니까 말도 많이 느셨고 결론적으로는 난 선거 자체는 안 의원이 잘하고 있는데 이게 당원 백 퍼센트 투표란 말이지. 그래서 김의원이 그래도 유리하지 않을까. 그러니까 까보면 유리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. 이게 만약에 베팅이라면 안 의원한테도 걸어볼만 하지 않을까. 음, 이게 뭐 추가적으로 야당 입장에서는 김의원이 당선이 돼서 약간 이제 총선에서도 야 너네 윤핵관의 들러리야, 뭐, 어? 대통령 들러리야 이런 걸로 승부를 보고 싶어 할 거라고. 그런 게 프레임 짜기가 좋잖아. 근데 이제 안철수 의원이 당대표가 되면 상대하기 어려울 거라는 반응도 되게 나오고 있거든. 그 좀 보면 되게 흥미로운 지점들이 되게 많은 거지. 이런 것들이 좀 재밌어지는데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. 오늘 영상을 또 한 줄로 정리하면 안철수 십 년 정치하더니 짬바가 엄청나다.